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주희 팀장입니다. 오늘 이 차량 보시고 형님들께서 기겁을 하지 않으신다면 더 이상 저는 GN7 이 그랜저 차량을 소개시켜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우선 주행거리 9.090km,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실내 내 화이트 시트, 이거는 절대 어디서도 찾을 수 없다 라는 것을 정말로 제가 강력하게 말씀 올리면서, 우선 서론이 너무 길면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시죠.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오늘 요 GN7은요, 형님들 금액이면 금액, 성능이면 성능, 이거는 뭐 말할 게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선 일단 보이시는 그대로 차량 색깔은 다크 그레이 색깔, 겨울철에 굉장히 빛을 발하는 녀석이고요. 이 차량 시트가 일단 화이트 시트, 정말 미쳤습니다. 거기다가 주행거리, 뭐 옆에 지금 정보가 나오겠지만 9.090km, 성능 기록부 올려드릴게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그 안에 ambient light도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서 형님들이 지금 딱 보시면 어때요? 2023년 10월달 등록된 것만 보셔도 형님들은 여기서 감을 잡으셔야 돼요. 아, 내가 이 차를 구입을 해도 돈이 들어갈 게 없겠구나라는 걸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엔진미션 신차 보증은 5년에 10만 킬로고요. 일반 부품 보증은 3년에 6만 킬로니까 형님들께서 차량을 구입을 하시고 나서도 돈이 들어갈 게 없습니다. 출고 시에는 제가 엔진오일을 교환해서 나가니까요. 따로 또 형님들께서 손 보실 게 없다라는 것을 좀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옆에 지금 금액이 나오고 있죠. 이런 거 형님들 못 찾아요. 오직 내차마련 녀석들에서 가능한데 정말로 미친 녀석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 사실 어때요? 올라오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지금 탁송 영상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일주일에 탁송으로만 손님들 오시는 거 말고 한 3대, 2대 정도 무조건 나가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주행거리 짧고 하는 것들, 이렇게 사진 지금 올라가는 거 보셨죠? 이런 거 보셔도 정말로 그냥 믿고 구입하시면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절대 놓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전면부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헤드라이트 부분 확인해 드릴 건데요. 앞에 보시면은 백악화 형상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게 사실 설명이 필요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지금 그릴 부분 보여주고 있는데, 그릴 부분이요, 굉장히 여기 끝에서부터 끝까지 들어오다 보니까 차량이 더 커 보이고 웅장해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 정말 설명 필요 없습니다. 너무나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이 보닛을 보더라도요, 상태가 매우 좋아요. 근데 저는 약간의 이런 거는 말씀드려야 돼요. 약간의 스톤 칩이나 돌틈은 있을 수 있다. 왜? 그건 전면부이기 때문에 고속주행, 고속도로 이렇게 주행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휀다 부분 깔끔하죠? 네, 상태 미쳤습니다. 휠 상태, 이것도 뭐 제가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타이어 말해 뭐해입니다. 거의 한 80% 이상 남아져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굉장히 좋고, 앞도 뒷도 부분을 확인을 할 건데요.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면 와우, 그냥 뭐 상태가 너무 좋다라는 걸 말씀 올리고, 썬팅 상태도 굉장히 좋은데, 야, 이거는 형님들 지금 제가 너무나 괜찮다라고 말씀 올리고, 이따가 2열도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1열 보여드리면 시트 그냥 미쳤습니다. 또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리겠지만 감성이 다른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뒤에 휀다 부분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휀다 부분 확인하면 뒷휀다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세요. 그냥 그냥 신차급 느낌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타이어도 뭐 그냥 90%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에 이제 리어 부분 볼 건데, 사실 형님들 타이어 걱정하실 것도 없고요. 엔진미션 신차 보증 다 남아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좋은데, 요게 전장의 길이가 5m가 넘어요. 그래서 차량도 더 커 보이고 훨씬 더 이 대형차의 묵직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리어 범퍼라든지 그리고 위에 트렁크 lid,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릴 건데요. 와, 너무 괜찮죠? 이거는 뭐 말해 뭐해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니까 전동 트렁크 옵션 같지만 전동 트렁크 옵션은 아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네, 공간 자체가 차량도 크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트렁크 용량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형님들한테 강조해서 말씀 올릴게요. 자, 뒷텐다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뒷텐다 부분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뒷텐다 부분 괜찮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나쁘지 않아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올리고요. 안쪽에 이 진짜 뭐 이 도어 트림부터 2열 시트 이런 부분들 형님들 제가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진짜 찾기 힘든 녀석입니다. 예, 제가 진짜 형님들한테 확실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정말로 미쳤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면서, 와, 이런 감성 형님들 진짜 어디서 찾으시겠어요? 이런 게 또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소개시켜 드린 게 저의 실력이지 않겠습니까? 자, 앞도 뒷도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어우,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할 건데 이 부분 보시더라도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 펜다 부분 보여드리면 앞 펜다 부분도 좋고요. 밑에 휠 상태 보이면 휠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제가 설명을 다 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설명을 드릴 게 없는 차, 그냥 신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에 화이트 시트로 들어가져 있는 게 정말로 없어요. 그리고 엔진미션 일반 부품 신차 보증 남아져 있기 때문에 그냥 나는 이 차량을 구입을 하시면 아, 정말 잘 샀다, 어디 가서 박수받아 마땅하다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그냥 뭐 한 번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앞쪽에 디지털 계기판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꼭 형님들께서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주행거리 9100km 탄 것도 말씀 올릴게요. 전면 유리 부분이라든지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 전반적으로 너무나 깔끔하고요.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대부분은 나쁩니다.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위쪽에 하이패스 카드 이쪽 꽂으시면 되고요. 엠비언트라이트에 이렇게 쫙 들어가면서 이 실내 감성 형님들 어떻습니까? 너무나 괜찮죠? 그리고 시트 상태 보세요. 이건 뭐 제가 설명을 드릴 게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너무나 선명하죠? 네, 그냥 진짜 형님들 이거는 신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열선 들어가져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정말로 차량이 너무나 깔끔해요. 네, 이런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올리고요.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제가 하나만 드리면 꼭 하나 더 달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도 너무나 괜찮고요. 이쪽이 볼륨 버튼, 여기가 반자율 주행, 운전자 보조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괜찮고요. 정말로 뭐 흠잡을 데가 없는 녀석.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형님들? 어떠십니까? 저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와, 뭐 이거 정숙성 이런 거는 이루 말할 게 없죠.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더 강조해서 말씀드릴 것도 없을 것 같고요. 뭐 반자율 주행 이런 부분들도 들어가져 있고 하기 때문에, 아, 형님들 이런 차량을 구입을 하셔야 어디 가서도 정말로 내 어깨에 좀 힘 좀 주고 다닐 수 있다, 방구 좀 낄 수 있다 라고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